한낮 기온이 30도를 넘는 폭염이 연일 이어지고 있습니다. 푹푹 찌는 더위에 사람뿐만 아니라 가축들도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요.
조금이라도 시원하게 하기 위해 서산에선 축사 지붕의 열을 차단하는 시설을 도입했는데 내부 온도가 뚝 떨어졌습니다. 정선영 기자입니다.
서산에 있는 한 젖소 농장입니다. 대형 환풍기가 쉴 새 없이 돌아가고 스프링클러도 물을 뿜으며 열기를 식힙니다. 지붕 위에 설치된 차단막은 뜨거운 햇빛을 한 번 더 막아줍니다. 알루미늄 소재로 열 반사에 효과적이고 필요할 때 열고 닫을 수도 있습니다. 차단막은 주로 원예용 비닐하우스에 쓰이는데 부직포를 알루미늄으로 바꿔 축사에 적용한 겁니다. 실제로 얼마나 효과가 있을까? 폭염주의보가 내려진 바깥 온도는 35도, 축사 내부 온도는 31도를 가리킵니다. 더위에 취약한 소들이 시원하게 여름을 날 수 있어 농가의 반응도 좋습니다.
평소 한 여름 때 보면은 한 50%는 더 효과는 있다고 봐요. 움직임에서 알아요. 더우면 소들이 별로 움직이질 않아요. 근데 조금 시원하게 해주면 많이 움직여요. 그리고 되새김질도 많이 해요. 그리고 눕기도 하고 그래요.
소는 고온에 지속적으로 노출되면 사료를 먹는 양이 20% 떨어집니다. 결국 영양분이 부족해져 우유 생산량도 10% 감소하게 됩니다. 지난해 충남에선 가축 23만여 마리가 폭염으로 폐사하기도 했습니다. 이 같은 피해를 막기 위해 서산시는 처음으로 축사 지붕에 열 차단 시설을 설치했습니다. 올해 5개 농가를 대상으로 시범 운영한 뒤 지원 사업으로 점차 확대할 예정입니다.
무더위가 시작이 됨에 따라서 가축들 사육에도 많은 지장이 있는데요. 이 시설을 통해서 축사 내의 온도가 한 3도 정도 낮아지는 효과가 있고요. 그렇다 보면은 더위로 인한 질병도 예방할 수도 있고 가축들의 생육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더위와 사투를 벌이고 있는 축산 농가. 톡톡 튀는 아이디어로 힘든 여름을 이겨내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선영입니다.